중요하게 직접 그려봐야 돼. 옆 사람과 맞춰보십니다.
안 되구나.
이 새끼야 죽은 사람. 야, 죽은 사람을 살렸어.
<laughs> 성범이 지금. 네네.
이거 아닌가요? 아닌가?
야, 죽은 사람을 살렸어 방금.
처음에 똑같이 출발해야지. 그 다음 처음에는 뭐야? 많이 죽고. 그래프 기울기 어떻게 돼야 돼?
할 사람 죽인 거예요.
이렇게 돼야 돼.
오.
그려보십니다. 예. 제대로 그린 사람은 그대로 두고 자기가 틀리게 그렸던 사람은 다시 한번 그리시고. 요게 누구라고?
굴.
굴이나 어류 쪽이야.
어류.
굴이나 어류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면 얘는 초기 사망률이 어때?
높아요.
큽니다. 초기 사망률이 아주 커. 처음에 엄청 죽습니다. 두 글자.
천적.
천적 아닌데?
죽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건 맞아.
그죠, 맞잖아요.
맞아.
네.
수가 많아요.
잡아먹히잖아.
아, 이거 뭐지?
피식.
예, 피식 당하잖아. 피식 당하잖아.
네?
쌤.
아.
어쩔 수 없어.
아.
아,
이렇게.
큰일 났네.
야, 뭐야.
끌려서 이거 수업하겠어.
아, 맨날 저희만 골라가지고 졌어.
예, 피식입니다. 피식. 잡아먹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류들은 알을 놓으면 그 알들이 다 어떻게 돼?
먹혀요.
다른 놈한테 다 잡아먹혀요. 그래서 초기 사망률이 커. 다 잡아먹히니까 얘들은 자손수를 어떻게?
많이
아주 많이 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가 뭐야?
먹혀요.
굴과 어류의 그래프입니다.
생존 객체
그러면 얘들도 이제 다른 그래프로 한번 살펴볼게. 기울기를 따져봐야 돼. 여기서 아까 생장곡선의 기울기는 뭐였어? 생장률이나 번식률 아니야.
번식률.
그러면 이렇게 기울기가 된단 말이야, 사람. 그러면 기울기가 사람은 점점 어때죠?
가팔라져.
크죠, 작아져?
작아져.
커진다는 거지. 얘보다 얘가 더 클 거 아니야, 기울기가. 그러면 이 생존곡선에서 기울기는 뭘 뜻하는지 어렵습니다. 세 글자야. 어려워. 팀끼리 상의해 보십니다. 개인 팀끼리 하고 답을 하나만 정하겠습니다. 전체 AB팀을 일단 각각의 팀끼리 상의를 해보고 세 글자입니다.
근데 기록이 작아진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수면서.
그거는 뭐야? 절대값.
절대값으로.
네네. 자, 그러면 이제 답 하나를 정해야 됩니다. 1, 2, 3, 4 A팀 전체가 답을 하나 적어.
커진다.
근우한테 알려줍니다. 그 다음 민혁이한테 알려주고 세 글자 적어. 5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니, 일단 적어줘.
5, 4, 3,
일단 적어줘. 일단 적어줘.
갈수록
2, 보자. 맞았습니다.
설마.
뭐야?
생존율.
생존율?
잠깐만.
근데 이게 작아진다니까.
생존율.
반비례하면 되지.
생존율.
커진다니까.
커지는데.
커지는데요.
생존율이 커지잖아.
커지는데요?
틀렸네.
근데 저
네네네.
아, 저는 그게
예.
기울기가 작아진다는 줄 알았죠.
저희 R은요?
예?
저희
알 주세요.
아니, 네네. 맞았으니까. 네.
비슷하게 뭔데?
<laughs> 기울기가 뭘 뜻해? 사망률입니다. 사망률.
아예 반대로 생각했네.
아,
까비.
왜냐면, 봐봐. Y축이 생존 개체수니까 생존 개체수의 차이 아니야.
이거 할 걸.
제가 그거 하려고 했어.
그럼 잘 들어야 돼. 생존 개체수의 차이가 다섯 글자입니다.
아,
근데 뭐라고 다시?
뭐라고요?
Y축 생존 개체수의 차이가 다섯 글자로 팀끼리 상의.
생존
생존 개체수의 차이가 뭔지. 생존 개체수의 차이잖아.
네.
예.
그 차이가 기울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 차이가 뭔지 다섯 글자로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성체.
뭐라고요? 생존 개체수를 다섯 글자로 하라고요?
생존 개체수의 차이.
생존
그게 다섯 글자인데?
이 Y축의 차이 다섯
뭔 차이야?
개소리야.
글자로.
Y축의 차이.
생물 피식량?
피식량.
맞잖아요? 맞잖아요.
맞네,
맞잖아요.
비슷한 게.
그니까요.
맞네.
안 돼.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안 돼.
맞네.
무슨 개체수야?
피식 개체수.
생존 개체수?
아니지.
사망 개체수.
사망 개체수 아니야.
아, 왜 답을 다 주냐.
사망 개체수.
아.
동그라미.
잘 줘야지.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 생존 개체수 봐봐.
왜 주는데?
100에서 70이 됐다고 해봐.
네.
그럼 몇 마리 죽은 거야?
아,
30만.
30마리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차이가 사망 개체수니까 이 기울기가 사망률에 해당한다.
그러네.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또 하나 그릴 거야.
미안.
진짜로?
시간입니다. 시간에 따른 Y축, 이 기울기를 할 거야.
생존기 알아?
세 글자 틀림 체크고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뭐라고?
성범이?
아.
어?
사망률.
4? <laughs> 사망률입니다. 사망률.
기울기 하려는
시간에 따른 사망률 그래프를 그려볼게.
좀 세봐야겠다.
그럼 사람은 기울기가 점점 어때죠?
가팔라져요.
커지네. 이게 사람의 사망률 그래프야. 그려. 연습장에.
쟤 너무 많아.
사람의 사망률 그래프. 그렸나?
네.
자, 이제는 A팀 전체는 상의하면 안 됩니다. 1, 2, 3, 4, 5, 6 각 팀끼리 상의해서 그려. 굴, 어류 그림 그리십니다.
존나 컸다가 줄어들기.
자, 상의해서 왼쪽 줄 바깥쪽 통로 쪽에 있는 사람 검사하겠습니다. 틀린 체크고 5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이게 왜냐면 내가 봤을 때
너 어디서 다 그린 거야?
굴, 어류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이거 아예 맞는 것 같아.
이거잖아.
어, 맞아.
많이 죽어야지.
자, 보겠습니다. 틀렸고,
틀렸다 이거. 틀렸어.
맞았고, 틀렸고, 틀렸고, 두 명 틀렸고, 어디 있어?
이것도 아니야.
오, 맞았고.
뭐야 이거?
이거.
그거 어디다 그렸어?
틀렸고, 예.
틀렸어요?
어디 있어?
맞아라.
맞았고, 예. 그러면 A팀이 두 번 틀렸고
그거 안 됐겠어.
그건 맞았고.
B팀이 한 번 틀렸고.
아.
보자고. 지금 얘들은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감소.
작아져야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작아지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야 돼.
그니까.
오케이? 요게 누구야?
저거 안 그렸어?
어.
왜?
나 이거
물어류의 사망률 그래프라고.
에?
그려, 자기가. 직접 그리시고.
내 생각 우리 아니야 받은 게?
몰라.
어디야 지금?
아니, 우리 안 준 거야.
자, 근데 가운데 이렇게 직선인 놈도 나와. 경우에 따라서. 교과서에 따라서. 그러면 얘를 여기에 추가를 해야 되네.
교과서.
그리십니다. 그래서 팀끼리 상의하시고 통로에 있는 사람 거 검사합니다. 5초 후에 상의해서 통로 쪽에 검사하겠습니다. 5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아, 너 믿어. 아, 난 너 믿어.
자, 연필 놓습니다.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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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네. 예, 이건 다 그렇네. 가운데 그냥 이렇게 일정하게 그렸습니다.
뭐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생존곡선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고, 이제 세 번째 살피겠습니다. 개체군의 주기적인 변동에 대해서 살펴볼 거야. 변동, 변하는 거네. 뭐가 변하는지 세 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림 체크입니다. 세환이?
개체수.
예, 개체수가 변한다는 거야. 그래서 주기적으로 변하는데 첫 번째 단기적으로 변할 수 있고, 두 번째 예, 장기적으로 변할 수 있는 거야.
장기적.
처음에 단기적으로 변하는 거 누구의 영향을 받아?
환경조합.
어미어비?
<laughs> 어미 어미 아니지? 계절의 영향을 받습니다.
어비 어비도 어비 어비가 살리거나 죽이거나.
계절에. 어미 어미는 또 뭐야? 어미 어미는. 아, 네네. 계절의 영향을 받는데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X축이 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리면 체크입니다.
TT가 뭐야? Just like TT? 오케이.
X축이 뭔지.
왜?
갑자기
잘 그려서?
아, 아니. 이 분필 잡았어요. 은민이?
못 잡았네.
제가 원하는 시간 말고.
계절.
예, 계절이지, 계절. 자, 맞아요. 계절입니다, 계절.
너네 캐치본 하니? <laughs>
주고받고 할래?
여기가 겨울로 할게. 겨울,
좋겠다.
봄,
인정.
봄, 여름, 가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면은 <laughs> 네네 계속 반복되는 거지. 겨울에 수온이나 빛이 어때?
많아져요.
낮아요. 아주 낮습니다. 여름은 높고 수온이나 빛이 강하다는 것.
많아요.
오케이? 그럼 Y축은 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리면 체크입니다.
너무 너무 크다.
은호? 예, 개체수입니다. 개체수. 지금 주기적 변동 살펴보는 거잖아요.
오케이, 개수.
알려주면
Y는 개체수인데 그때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누구의 개체수를?
돌말.
이야, 대단합니다.
오.
돌말이야, 돌말.
돌말 같은
돌말.
개체수는 개체수인데 돌말의 개체수를 비교할 거야.
스톤홀.
돌말 기억나나? 세 글자.
영양류? 아, 아닌가?
<laughs>
아.
귀조류?
야,
아.
대단하다, 대단해. 규조류입니다, 규조류. 와, 기억력 진짜 대단해.
귀조류? 귀조류?
규조류 7글자였는데
아스필리쿠에타.
무슨 플랑크톤이었어?
동물성 플랑크톤.
예, 식물.
도와줬어 이번에.
왜 나한테 그래? 난 네가 맞춘 줄 알았어. 그래서 나이스 이러고 있었다고.
아, 너무 조곤조곤 뺏어먹는다.
다 가르쳐줬어요. 예. 식물성 플랑크톤이야. 돌말이란 놈이.
아이 괜찮아. 2교시가 있어. 2교시가.
아, 졌다.
그러면 돌말이 식물성 플랑크톤이니까 살아가기 위해서 뭘 해야 돼?
광합성.
광합성.
광합성합니다. 광합성하면 뭘 만들어줘?
산소, 아니.
예,
포도당.
오케이.
포도당 만들어서 살아간단 말이야.
산소 안 들어.
그런데 자기가 살아가기 위해서, 돌말이 살아가기 위해서 포도당만 있어서 못 살아가.
무슨 안 들어.
다른 것도 어떻게 흡수를 해야 돼. 먹이를 먹어야 돼. 그 먹이가
무기지.
아니 내가 봤을 때 영양.
무기염류랑 같은 말.
영양염.
예, 영양염류지.
아,
4번이지.
아, 잘한다.
우와.
석삼 석삼.
먹이가 영양염류야, 영양염류.
미치겠네. 몰라. 생각 지금 계산 안 하고 있거든. 넌 하고.
영양염류가 뭐야?
소금이요.
무기질.
무기질.
무기염류지.
무기염류.
예.
무기염류.
오케이.
소금이지.
염류.
무기염류에 속하는 거, 뭐 얘가 뭐 있는지 물어볼게. 동아. 5, 4,
소금, 소금.
소금, 소금.
3, 2,
맛상, 맛소금.
MSG, MSG, MSG,
뭐 안 들려.
나트륨.
MSG.
뭐 나트륨 같은 거. 우진이.
아, 소금 안 돼.
5, 4, 3, 칼륨 영훈이.
설탕, 설탕, 설탕. 당, 당.
5, 4,
설탕, 설탕.
설.
철. 은빈이. 5, 뭐 그런 거.
칼슘.
제가 원했던 거 하나도 안 나왔네. 제가 원했던 거.
띠.
아이오딘?
마그네슘?
칼슘?
염소, 질소, 질소. 오케이, 질소.
아, 내가 봤을 때 염소였는데.
질소 또는 뭐 이런 거야.
고트.
왜 질소를 필기할까? 뭐 만들려고?
과자. 아니.
포도당.
포도당은 만들었잖아. 포도당에 질소 없어.
저요, 저요, 저요. ATP?
아닌데?
아니야.
ATP?
구성요소.
아닌데? 영양소 중에 뭘 만들어? N으로, 질소로.
300.
단백질이지, 단백질.
아, 나 진짜.
와우.
내 새끼.
그러니까 질소가 없으면 단백질을 못 만들어.
역시 과학이야 과학.
포도당밖에 못 만든다고.
영양소라고.
그러니까 광합성에서는 포도당 만들고 영양염류를 섭취해서 뭐를 만들어줘야 돼?
단백질.
단백질도 만들어줘야 살아간다고. 그럼 단백질 말고 N이 포함된 거 두 글자.
핵산.
아, 네.
오.
아이.
초초초초.
쌤, 쌤, 쌤. 저기 쌤, 저 이쪽 봐주세요. 이쪽. 쌤, 여기 이쪽 봐줘야 해요.
쌤. 예예. 단백질이나 핵산도 만들어야지만 얘들이 살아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광합성도 해야 되고 뭐야? 단백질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해야지만 얘들이 살아갈 수 있는 거야.
네. 아.
요 기본적인 내용을 이제 안 다음에 개체수 변화를 살펴보자고. 이 계절에 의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겨울에 작다가 언제? 봄에 올라갑니다.
맞아요.
다시 여름에 어떻게? 낮아져.
아니, 이런 거 쓰잖아.
이게 누구의 개체수인지 동화.
돌발.
예, 돌말의 개체수입니다. 지금 돌말의 개체수 변화를 살펴본 거야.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났는지 하나를 더 그려야 알 수 있습니다.
아.
뭐 맞아.
맞아.
얘가 뭐야?
영양염류.
영양염류의 그래프야. 영양염류. 즉 돌말의 뭐야?
먹이.
먹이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자고. 그래프는 다 나왔으니까. 겨울에 지금 뭐야? 영양염류는 양이 어때?
왕.
많아.
많네? 먹이는 많은데 돌말의 개체수는 작지.
저.
이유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성범이
수온 저 낮아서.
아, 맞아.
낮아서 뭘 못해? 예, 광합성 못해.
알았어.
얘들은 수온이나 빛이 낮아서 광합성을 잘 어떻게?
줬는데 뭘 못해.
잘 못해.
못해요.
왜냐면 광합성에서 포도당 만들어야 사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포도당도 만들고 뭐도 단백질도 만들어야 되는 거야.
단백질.
그런데 수온이나 빛이 겨울에 약하기 때문에 광합성을 못해서 얘들이 개체수가 작단 말이야. 근데 여름에는 수온이나 빛이 강하지.
네.
근데도 개체수가 어때?
적어요.
작네. 팀끼리 상의하신다. 이유.
그게
어.
영훈이?
맞아 맞아 맞아. 먹이가 없어.
그렇지. 먹이가 없잖아. 요 영양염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름에 돌말의 개체수가 작은 이유는 뭐야?
아.
영양염류가 부족해서 개체수가 작단 말이야.
이게 왜?
그래서 얘들이 많은 이유는 이제 다 나왔네. 수온이나 빛이
먹이가 많아서.
적당해서.
크고 뭐야?
먹이가 많아서.
영양염류도 뭐야?
많아서.
많기 때문에 개체수가 어떻게? 증가한다. 오케이? 간단하게 살펴봤고 이제 단기적 했네. 두 번째 틀린 사람 목을 비틀겠습니다. 시연이?
장기적.
예, 장기적이야.
오.
단기적은 계절에 영향받아. 장기적은?
아이씨 녀석.
아, 예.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피식과 포식의 관계란 말이야. 피식이 잡아먹히는 놈이야.
쟤 포식 많이 건너네.
토끼 같은 거. 포식은 잡아먹는 거야. 토끼 잡아먹는 놈. 동아? 안 들려?
호랑이.
호랑이. 영훈이?
사람.
사자. 우진이?
표범.
표범. 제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네. 은민이? 여우. 민혁이?
늑대.
예, 늑대네, 늑대.
동물 아십니까?
네. 늑대나 스라소니 뭐 요런 놈이야. 자, 그러면 이제 피식과 포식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거야.
쓰라도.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고. 쉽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변하는 거. 피식부터 살펴볼게. 피식이 증가했다고 가정하는 거야. 자꾸 피식 피식 거리지 말고. 피식 누구야?
잡아먹히는
토끼네. 토끼가 이제 서로 눈 맞아서 눈이 어떻게 돼?
어.
분당 빨개져.
맞아요.
예, 불. 예. 눈이 벌게지지. 예.
스파크. 오케이.
그래서 이제 눈 맞아서 번식을 어떻게 하는 거야?
미친 듯이.
많이 했다고 이제 가능한 거야. 왜 미친놈이야, 토끼가.
아니 미친 듯이.
아, 미친듯이. 네네. 자, 그러면 토끼가 눈이 맞아서 번식을 많이 해서 피식이 어떻게 돼? 증가해. 그럼 포식은 어떻게 돼?
증가해요.
증가해.
먹이가 많아졌으니까 포식 증가네. 포식이 증가하니까 다시 뭐야?
피식 감소.
피식이 감소하겠지.
감소.
잡아먹히니까.
네.
그 다음 피식이 감소하니까 포식은 따라서 감소한단 말이야.
포식이 감소.
그럼 이제 포식이 감소하니까 피식은 증가.
포식이 감소하는 증가.
피식이 증가하니까 다시 포식은 증가해서 계속 이렇게 반복된다고.
증가.
오케이? 그런데 이걸 단계별로 좀 나눌 줄 알아야 돼. 처음에 단계를 보자고. 1단계 피식이 증가해서 포식이 어떻게 되는 거? 증가. 요거를 1단계로 하겠습니다. 총 4단계로 나눠진다고. 그 다음은 포식이 증가해서 어떻게?
낮아져.
피식이 감소하는 게 몇 단계?
낮아져.
2단.
2단계. 그 다음 3단계는 물어볼게. 우진이?
하.
피식이 낮아져서 포식이 낮아져.
잘 따라오고 있어. 피식이 낮아져서 포식이 어떻게? 따라서 낮아지는 거. 요게 3단계고. 마지막 4단계는 뭐야? 포식이 낮아져서 피식이 높아지는 거 4단계. 다시 피식이 어떻게? 높아지고 포식이 높아지는 거. 이건 얘랑 1단계랑 서로 어때?
같은 거.
같이 두 글자.
반복.
어휴, 예, 제가 원했던 거. 요렇게 이제 반복된단 말이야. 반복돼서 주기적으로 어떻게 돼? 변동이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요.
그래서 얘를 이제 그래프로도 살펴봐야 돼. 그래프로. 연습장에 따라 그리신다.
몰라 그냥.
연습장에 따라 그리시고.
몇 개 시작이야 이거?
아, 저.
사인 함수.
자, X축은 똑같이 시간이야. 여기 계절이었지.
네.
여기는
아니야.
번식수.
연도.
한 글자.
연.
연.
<laughs> 아니, 예, 손을 먼저 들었네. 연으로 할게. 연. 오케이.
해 아니에요, 해? 연도.
연이야, 연.
연, 연.
몇 년 이렇게 할게. 그래서 거의 20년 단위로 할게.
몇 년이야?
20년, 뭐 40년, 60년, 80년 이렇게 그리십니다.
80년.
예, 20, 40, 60, 80. 아까 계절의 영향은 단기적이고 얘들은 장기적이니까 20년 단위로 하겠습니다.
장기적.
Y축 뭔지 민혁이? 예, 개체수입니다.
개체수.
그것도 피식과 포식의 개체수야. 여러분도 저처럼 가운데 이렇게 기준선을 긋습니다. 그래야 그리기 쉬워요. 네.
아, 너무 힘들어.
자, 그 다음 따라 그려.
원래 안
올라갔다가 어떻게 돼?
내려갔다.
감소.
예.
아.
내려오고
내려가고.
내려왔다가 올라가.
올라가고. 진짜 사인이네.
요거를 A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뒤따라서 뭐야?
코사인.
따라가는 거야. 그리십니다. 제일 못 그린 학생을 체크하겠습니다.
이거 좀 서럽다.
요 놈을 B. 자, 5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보자. 아이고, 잘 그렸네. 어디 있어? 아이고, 좀 못 그렸네.
아, 이거.
네네. 제일 못 그린 사람 체크입니다. 오, 저 동안 너무 잘 그렸네. 잘 그렸고, 어디 있어?
오.
예, 잘 그렸고, 잘 그렸고, 잘 그렸고, 잘 그렸고, 예, 잘 그렸는데, 어? 됐고, 됐고, 보자.
왜 가려?
잘 그렸네. 제일 못 그렸네.
아, 어?
예.
에이.
제일 못 그렸어.
너무 잘 그렸는데요?
<laughs> 아니야, 너무 잘 그렸긴 제일 못 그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인, 코사인 이 그래프를 잘 못 그리네. 네네. 얘를 이제 구간별로 나눠볼게.
그래도요.
구간별로.
번호냐?
번호가 이렇게 가르쳤어, 사인.
각각의 꼭지점을 기준으로 구간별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꼭지점을 기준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단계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간이네. 이쪽까지 포함하면 5개지만 반복되니까 여기 잘 보신다. 아, 이건 그리면 안 돼. 좀 이따 그리는 겁니다. 지금 동경이 손, 옆에 놓으시고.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간으로 된 거야. 하나씩 따지보자고. 지금 피식, 포식이 둘 다 어떻게 하고 있어?
증가.
증가.
증가, 증가 아니야. 그럼 그래프에서 어떻게? 증가, 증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구간이 위에서 몇 번째 단계야?
첫 번째 거.
첫 번째 단계란 말이야. 1단계야, 1단계.
그 다음 두 번째 구간 보신다. 하나는 증가하고 하나는 감소하고.
하나는 감소.
이게 뭐야?
2번.
2번 단계야. 세 번째 단계 보시면은 감소 감소하지. 그러면 세 번째 구간 보면 둘 다 어떻게 돼?
감소.
감소 감소하고 있단 말이야. 네 번째는 뭐야? 감소 증가하니까 하나는 감소 하나는 증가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되겠어?
네.
얘를 이 그래프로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런데 A, B 중에 누가 포식이고 누가 피식인지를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
비식.
그럼 여기 보신다. 지금 증가 증가했지? 증가 증가했는데 얘는 잘 봐야 돼. 얘는 지금 증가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증가.
증가 증가 후에 증가하지. 얘는 증가 증가한 다음에 뭐야?
감소.
감소하잖아. 은민이 깨워라.
체크.
네네. 아, 졸리는 건 상관없어요. 자, 그럼 봐. 여기 증가 증가한 다음에 1단계에서 증가 증가한 다음에 2단계 오시면은 증가 감소하지.
개소리.
그럼 증가하는 놈이 누구야?
네.
B요.
아니, 포식이야, 피식이야?
보식.
포식 아니야. 그럼 지금 올라가는 놈, 요 놈이 누구야?
보식.
포식. 내려오는 놈은 피식.
피식.
그러면 요렇게 올라간 놈이 누구라고?
포식.
포식. 그러면 따라오면 어디야?
B.
요 B가 뭐야?
보식.
포식자에 해당한단 말이야. 요렇게 찾아낼 줄 알아야 돼. 요렇게 감소하는 놈이 누구야?
피식.
요.